우리는 보통 고난주간이 되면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것을 떠올리면서 그 고통과 아픔이 얼마나 크셨을지에 대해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필요한 일이고 좋은 일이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이 고난을 왜 당하셨는지, 그리고 그것이 나와 어떠한 관계가 있으며 그래서 무슨 의미를 가지는지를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겠죠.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다면 이 기간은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셨으니까 나도 힘들게 보내야만 한다는 것을 넘어서 그분이 행하신 이 일에 대해 감사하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영적인 마음을 풍성히 공급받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오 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그 말씀들을 나누면서 주님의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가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두 행악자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기록합니다. 뭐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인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와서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 그 극심한 고통은 이미 예수님께 시작이 되었고 이제 죽음을 목전에 두고 계신 상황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다 예수님을 떠나갔고 그 자리에서 눈앞에 보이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예루살렘 입성 때에 자신을 향해 호산나라고 외치며 좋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구경하고 비웃고 있었죠. 그 배신과 모욕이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이 처음 꺼내셨던 한마디는 분노나 원망이나 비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간단한 짧은 기도였죠. 이 목숨이 끊어지기 직전에 결정적인 순간에 기도하셨다는 것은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얼마나 그 평생을 기도로 살아오셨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삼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를 뽑을세. 그 평생에 모든 인생을 우리를 위해서 쓰셨던 예수님은 그 입고 있던 마지막 한 벌의 옷까지 내어주시며 벌거벗은 채로 십자가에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 남은 것이라고는 오직 그 육신 하나밖에 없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하나 남은 마지막 육체까지도 우리를 위한 제물로 하나님 앞에서 깨뜨리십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못 박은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기도하시죠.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입에서 가장 먼저 나온 말은 무엇이었냐면 아버지라는 부름이었습니다. 이 죽음의 큰 고통 중에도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계셨던 것이죠. 이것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예수님의 인생을 요약해주는 부름입니다. 그 죽음 가운데, 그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에서도 아버지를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사람들이 나를 못 박았지만 정말로 이 십자가 사건을 쥐고 계신 것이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께서 어떻게 보면 욥과 같은 이유 없는 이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을 형벌하고 계시는 분을 친밀하게 아버지라고 부르고 계시죠. 자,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을 향한 이런 친밀함이 있으십니까? 어제도 우리가 잠시 나누어 보았는데 우리는 고통스러운 자리에 있게 되면 하나님의 이 아버지 되심을 밀어내려고 합니다. 뭐 하나님을 단적으로 떠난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아버지시라면, 선하신 분이라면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행하실 수 있는지를 묻는 것이죠. 좋은 아버지라면 나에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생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고통을 주시는가 아닌가, 이러한 어떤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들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분을 내 아버지라고 친밀하게 부를 수 있는가, 이게 가장 핵심적인 신앙의 내용인 것이죠. 우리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과 나의 친밀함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의 친밀함이 언제나 먼저 있고 그것을 통해서 주어진 상황을 다루어가는 것이 우리가 서 있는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태초부터 그 이전부터 함께 계셨던 이 아버지를 부르신 후에 그 다음에 요청을 이어가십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달라는 기도였죠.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어가시면서 남긴 첫 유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앞두고 처음 말씀하셨다는 이야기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 드려야 했던 <coughs> 가장 다급한 기도 제목이었다는 뜻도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우리의 죄사함에 대한 문제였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 가장 먼저 이 죄사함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 십자가가 용서라는 큰 가치를 가지려면 그에 앞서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이 지금 달려 계시는 십자가이죠. 조금의 자비도 없이 가장 큰 고통을 예수님께 쏟아붓고 있는 이 하나님의 진노가 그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원래는 예수님이 계신 그 십자가 위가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였죠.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라는 재앙 아래에 우리 모든 사람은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끔찍하게 여기고 그래서 예수님이 참 불쌍하다고 여겼던 그 십자가의 형벌은 전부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사실을 제대로 모르고 있을 때부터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나 우리가 죄에 가득 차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죽음을 당하셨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확실한 증거를 그 십자가 위에 새겨두셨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오십삼 장 말씀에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버림을 받았다. 그는 고통과 어려움과 질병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이었다. 사람들이 얼굴을 가리고 피해갈 만큼 멸시를 당하였으므로 우리도 덩달아 그를 업신여겼다. 그런데 실상 그는 우리가 알아야 할 병을 알아주었으며 우리가 받을 고통을 겪어준 것이었는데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했다. 그를 찌른 것은 우리의 반역이요 그를 으스러뜨린 것은 우리의 사악함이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게 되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장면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은 그 사람이 하나님께 잘못해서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는다고 생각을 했지 우리 때문에 죄 없는 분이 그런 일을 당하신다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 기도하신 것이죠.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지금 무슨 일을 하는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 죄가 없지만 벌을 받고 있는 사람이 죄인이면서 벌을 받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대신 변명해주고 있는 아주 이상한 장면입니다. 저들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진짜 몰랐던 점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맞죠? 자, 그런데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무지는 무엇이었냐면 이 구원자를 십자가에 못 박는 행동, 곧 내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못 박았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점이 그렇습니다. 몇몇만 몰랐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모르고 있었죠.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해서 베푸신 유일한 구원의 길을 자기들 손으로 스스로 망치려고 했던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근본적으로 이 세상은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어떤 오해 정도가 아니라 이만큼은 알지만 저만큼은 좀 잘못 알았던 정도가 아니라 전혀 알 수가 없었던 그런 무지함의 단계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몰랐기 때문에 그분 안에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버림받았던 세상에 회복될 수 있는 생명이 있었다는 것을 몰랐던 것이죠. 자기가 살 수 있는 길을 자기들이 스스로 망친다는 것, 이것이 사람이 가지는 가장 슬픈 무지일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을 사는 우리의 모습도 이러한 비슷한 모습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보기에 좋다고 생각하는 길을 선택합니다. 그것이 옳다고 여기고 그렇게 결정을 내리죠. 그런데 그것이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자멸하는 선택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리의 고집대로 살아왔던 시간들이 그것을 증명해 줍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 싫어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되면 무언가 내 마음대로 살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지혜의 입장에서 보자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체 여러분께 어떤 악을 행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렇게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우리를 복되게 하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베풀어 주고 계실 뿐입니다. 잘 되도록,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 길을 제시해 주시는 것이죠. 그렇게 인간을 가장 잘 아시는 분께서 우리가 가장 인간답고 가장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형상에 답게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걸 너무나 바라셔서 우리에게 명령을 하시는데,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싫어하고 거기서부터 도망감으로써 복과 평안과 생명으로부터 스스로가 달아납니다.
마치 아버지에게서 벗어나려고 했던 그 둘째 아들 탕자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며 살았던 일들, 우리가 하나님을 거부하며 살았던 일들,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그래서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그렇게 살지 않았던 그 모든 행동들이 이런 우리의 무지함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그게 얼마나 나 스스로를 해치는 일인지 우리에게 슬픈 일인지를 깊이 깨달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너무나 잘 알아서 각기 제 길로 가는 양과 같은 우리를 너무나 많이 이해하셔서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시면서도 그렇게 스스로 살 길을 버린 무지한 우리를 위해서 오늘과 같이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지를 못합니다. 이 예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을 생각하면, 그분이 달리신 그 죄사함의 십자가를 묵상하면 이 예수님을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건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작년 고난주간부터 올해 이 고난주간까지 일 년 동안 여러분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얼마나 생각하며 사셨습니까? 우리는 십자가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하고 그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 신앙의 정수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 아래 나아가 엎드리고 그 십자가를 붙들고 사는 시간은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경험하셨듯이 이 십자가는 그리스도 복음의 핵심이죠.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그 생명력 있는 생동감을 주는 신앙의 정수는 이 십자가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이 십자가의 강력한 복음을 경험하게 되고 부인할 수 없게 되고 거기에서 하나님에 대한 모든 감사를 올려드리고 우리의 영혼에 대한 형편을 살피게 됩니다. 저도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특별히 이 첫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많이 고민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말로 어떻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잘 설명할 수 있을까? 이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과 십자가의 비밀을 어떻게 풀어낼 수 있을까? 이 고민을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저도 결국 어디에 도달했냐면 내가 이 십자가 아래 서는 자리를 얼마나 그동안 놓고 있었는가, 여기에 어, 도달하게 되더군요.
우리가 그동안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드는 일에 소홀했다면 이번 기회에, 이번 주간만이 아니라 이 날을 시작으로 하여서 다시금 나를 위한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는 그 십자가 아래로 돌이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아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신비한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여러분의 삶에 십자가를 통하여 경험이 되어지고 더 뜨겁게 타오르는 그런 신앙의 심장을 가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